어떤 빛에도 색깔은 살아있다.
It's the time of the season.
어떤 빛에도 메이크업은 자유롭다. 마몽드 메이크업.
Give it to me easy and let me try with pleasure hand.
빛의 자유. 마몽드 메이크업.
내 뜨거운 가슴 다가오는 매일매일들 나의 삶은 나의 것.
마몽드. 아모레 마몽드 에버그린. Je suis là et ailleurs. Je n'ai plus rien. Je deviens folle. Je m'abandonne. Mea culpa. 카키색 선율을 안기고 싶다. 미로 가을 메이크업. 나의 색을 찾자. 아모레 미로 립스틱.
We got that rhythm pumping up without a drummer.
대담한 컬러로 나만의 감각으로 미로 립스틱.
We got bottom.
입술에 빨간색, 이 봄 봄의 액센트를 찍는다. 아모레 미로 메이크업. 어떤 빛에도 들떠 보이지 않는다. 마몽드 UV선 트윈 케이크. 자외선을 차단한다. 마몽드 UV선 트윈 케이크.
You're not alone in the times when we're apart.
생활 속에도 자외선이 있어요. 마몽드 UV 화이트닝.
That your name's written in my heart.
멜라닌 색소를 조절하여 언제나 하얀 피부. 마몽드 UV 화이트닝.
패션에 대한 인식은 바뀌어야 합니다.
현대성, 단순성, 아름다운 여자의 패션. MM 라인.
이제 태양과의 게임이 시작된다. 자외선 다중 차단. 미러 썬데일 트윈 케이크. 여름에 강해졌다. 미러 썬데일 트윈 케이크.
아, 유리예술의 세계. 색이 빛으로 변할 때 나의 작품은 생명을 얻는다.
그녀는 프로다. 프로는 아름답다.
신원 에베네세.
바다로 열린 마음들, 브렌타노. 넉넉한 여유와 웃음 있는 사람들, 브렌타노. 함께하는 우리, 함께 있는 브렌타노, 브렌타노.
그들의 느낌이 색다르다. 그들의 행동이 색다르다. 자유로운 사람들의 칼라가 색다르다. 브렌타노. 리듬 있게 사는 사람들의 생동 칼라.
다이나믹.
브렌타노.
살구는 여자의 표정. 살구 마사지 비누. 살구씨가 들어있는 여자의 비누죠. 피부로 만나는 이 부드러움. 살구 마사지 비누는 여자를 가꾸는 비누예요.
살구 마사지.
뜨거운 도시의 밤이 끝나고 이젠 점점 많이 흐르네. 꿈처럼 다가온 그대 눈빛, 그것은 유혹.
샤갈은 유혹.
You are so beautiful.
에바스 샴파트 아이리스.
To me. You
향기로 향기로 목욕하세요.
beautiful.
오늘 밤 당신은 꽃이 됩니다.
아이리스.
고감각 세단 세피아.
I wear my sunglasses at night so I can watch you weave and breathe your storylines. While she's
강한 성능이 감동으로 다가온다. 고감각 세단 세피아.
사랑, 감동, 멋진 모습으로 다가온다. 세피아. 도시의 바람, 세피아.
탄생. 대림 혼다 스쿠터 슈퍼리드. 대림의 기술과 혼다의 명성으로 태어났습니다. 도심 특급 스쿠터 슈퍼리드. 대림자동차.
자매품 택트.
꿈이 삶으로 바뀌는 그 자리에 행복이 있습니다. 꿈을 생활로 가꾸는 백화점 신세계. 지금 도시는 자유의 물결. 소시에.
Je ne dors plus. Je 패션 자유주의자의 선택. 소시에. 여자는 색으로 변신한다.
C. C. 여자가 달라진다. 색이 달라진다. C.
여자는 C와 함께 변신한다.
풍부한 색의 변화.
안녕하세요.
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the kind I like to meet.
어? 프리티 우먼?
I don't believe you, you're not the truth. No one could look as good as you. Mercy.
솔직하게 나를 표현할 땐요.
Pretty woman.
CC 클럽.
과장님,
응. 어우, 피곤해. 출근길부터 이 모양이니.
피로는 그때그때 푸셔야죠. 모르세요?
뭘?
아로나민 골드요?
피로 신경통에 아로나민 골드.
미스김, 여기야 여기.
어머, 달라지셨네요?
피로엔 역시 아로나민 골드야.
피로요? 그 신경통에도 좋다고. 일동제약 아로나민 골드.
서울 가는 길 이제 참 즐거워졌어요. 바로 아시아나를 타고 가니까요. 새 비행기의 넓은 좌석, 고급 와인과 맛있는 기내식. 그러나 제일 좋은 건요, 정성을 다하는 아시아나 사람들이죠. 자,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이래서 전 늘 아시아나를 탑니다.
도시 생활의 자극과 부담. 피부는 편안함을 원한다. 싱그러운 알로에로 피부를 촉촉하고 편안하게.
피부가 편안해요.
럭키 알로에 내추럴 비누. 자연의 숨결을 느낀다. 럭키 알로에 샴푸. 모발 깊숙이 촉촉하게 스며든다. 럭키 알로에 샴푸. 한 올 한 올 윤기 있게 살아난다. 느껴보세요. 자연의 숨결. 럭키 알로에 샴푸 린스. 마사지한 느낌이에요.
화려한 힘, 아름다움이 달린다. 에티켓 플로럴 치약.
웃는 모습이 향기롭다고? 그럼. <laughs>
잠자던 나를 깨우고
아이.
싱그러운 장미향 에티켓 플로럴.
스쳐간 그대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아이. <laughs> 오늘은 향기에 녹을걸?
럭키 에티켓 플로럴 치약.
혼자 있을 때요? 뭐 비디오도 보고 연습도 하고. 메릴 스트립이죠. 아웃 오브 아프리카에서의 그 섬세하고 자신 있는 연기. 전 향이 촉촉한 프리지아를 좋아해요. 글쎄요. 왜 입었을 때 나다 싶은 거 있죠?
그대 이름 영우.
처음엔 믿어지지 않았어요. 양이 많은 날도 깨끗하거든요. 위스퍼 울트라 슬림. 위스퍼만의 dry mesh 커버에 특별한 두 겹의 초강력 흡수층. 양이 많은 날도 깊숙이 흡수해서 감쪽같이 깨끗해요. 흡수력이 좋아서 이렇게 얇아졌어요. 위스퍼 울트라 슬림, 이런 깨끗함은 처음이에요. 날개 달린 울트라 슬림 사이드 가드도 있어요.
난 머리숱이 너무 적어. 묶어도 풀어도 머리 빗기도 겁나는 거 있지? 빠지는 건 어떻고? 그래서 두피가 건강해야 한대.
샴푸의 개념이 바뀐다. 럭키 조이너 샴푸. 두피 건강이 모발 건강. 조이너 샴푸.
두피가 깨끗해요.
머릿결도 좋아지죠.
럭키 조이너 샴푸 린스. 럭키 조이너 샴푸 린스. 럭키 조이너 샴푸 린스.
When you left me all alone at the record hop, told me.
비듬 가려움증 정말 신경 쓰이죠? 두피가 건강해야 비듬 가려움증이 예방되죠.
비듬 가려움증을 덜어주는 조이너 샴푸 린스.
깔끔해져요.